그리고 승진, 큰돈 이런 단어도 떠올라요. 근데 회사에서 나오래. 고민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큰돈 축하드립니다. 축하 축하. <laughs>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디에 누구신가요?
네, 저는 충남 보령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제자 별상공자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찍을 컨텐츠 10월달 띠별 운세인데요. 그 중에서도 원숭이띠입니다.
네네네. 아, 원숭이띠.
원숭이띠 어떤가요?
원숭이띠. 일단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문서운이 아주 좋게 강하게 들어옵니다. 작년까지 삼재였잖아요. 너무 힘들었어요. 근데 올해 10월에는 큰 문서, 큰 돈이 들어올 일이 있으려나 봐요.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축하 축하. 아, 근데 원숭이 분들 중에 왜 관재가 보이지? 자꾸 관재가 보이시는 분들도 계세요. 왜 근데 이 관재로 인해 돈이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
희한하네요.
희한하죠? 저도 희한한데 이게 내가 만약 피해자다 하시는 분들은 그릇이 두 개나 보여. 10월 달에. 하나는 일반 밥그릇인데 하나는 또 양푼이 밥그릇이야. 그게 뭔가 했더니 내가 만약에 받을 돈이 1,000만 원이잖아요. 근데 2천만 원, 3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. 이렇게 보여지거든요.
10월 달에요?
네네. 10월 달에. 그래서 합의를 보실 분들은 꼭 10월 달에 합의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내가 가해자라고 하시는 분들, 가해자죠. 근데 벌금을 물어야 되잖아요. 근데 내가 물을 돈이 1,000만 원이야. 근데 요분들도 금전이 500으로 줄어드는 게 보여요. 그래서 요분들도 웬만하면 10월 달에 잘 조율을 하셔서 합의를 하시는 게 좋다고 보여져요. 그리고 승진, 큰돈 이런 단어도 떠올라요. 근데 회사에서 나오래. 내가 내 기술 가지고 계신 분들, 뛰어나신 분들이 많잖아요. 왜냐 원숭이띠들은 재주가 너무 많아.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또 다양하게 잘하세요. 근데 그러신 분들 회사 나와요. 나오셔서 내 사업장 운영하시는 것도 좋다고 보여지거든요. 내 사업장을 차리시면 큰 돈을 만질 수 있다. 근데 꼭 10월에 나오셔서 내 사업장을 차리셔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고민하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큰 돈 축하드립니다. 축하 축하. <laughs> 자, 이제 여러분들 큰 돈이 생겼죠, 저한테. 근데 주위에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. 친구나 뭐 이렇게 친척 등 친한 사이. 근데 그런 분들이 어렵다고 하시면 좀 도와드리는 거를 좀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. 왜냐, 그 돈을 만약에 내가 베풀어서 썼어요. 그럼 그 돈이 나한테 또 들어올 수가 있거든. 그래서 저는 요번에는 그냥 꽁꽁 싸매지 말고 들어왔을 때 조금 도와줘라. 이거를 말씀드리는 건 나중에 또 큰 돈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, 나중에 나도 또 어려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도와드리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